안녕하십니까, 끝입니다. 오늘은요, 고음주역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목소리 잘못 내서 죄송하고요. 한번 고음주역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 가사부터. 안녕 여러분, 귀요미. 안녕 여러분. 아니, 그냥. 안녕 여러분, 끌츠 유튜브예요. 고음주역 테스트 시작할게요. 고음대역인 여러분이라면은 여유롭게 할 수 있겠죠. High A, high B, high C, D, C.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 이제 조금을 높여볼게요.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대역인 여러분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 High D, high E, high F, G, F. 아직까지 중음 정도예요. 조금 더 음을 높여볼게요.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음대역인 여러분이라면은 식은 죽 먹기겠죠. High D, high A, high F, A, 바샵, G, D. 힘들어요. 여기도 괜찮아요. 마지막은 한 변에 올려볼게요. 이쯤 되니 가자마자 힘들겠지만 고음 대역의 진정한 파워를 모두에게 보여주세요. A, G, D, D, F, G. 끝났습니다. 다시 뻥이라고? 아, 뭐야? 왜 뻥이야? 안 돼! 아니, 이러면 안 돼! 뻥이면 안 돼! 끝났습니다. 다시 뻥이에요. 여기까지 올랐으면 합격이야! 난 안 올라왔어! 나 막 부를 거야! 농담이고요. 제대로 다 했는데. 네, 합격이면요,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올려주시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유튜브에다가 댓글 올려주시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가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